미야코지마는 일본 중에서도 가장 남쪽 섬입니다. 지도에서 보면 미야코지마는 다시 여러 섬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왼쪽 시모지섬 공항으로 갑니다. 이십사 년 오월 진에어 직항 노선이 개설되었단 사실. 이 아름다운 휴양지가 인천에서 두 시간 반이면 올 수 있답니다. 공항에서 가까운 호텔 사우스 아일랜드가 목적지입니다. 구글맵으로 한번 봅시다.
우와, 바다와 바로 접한 정원이 있구만요.
객실이 무난무난하고 조식도 나오나 봅니다. 우리가 갈 다이빙 샵은 이 호텔 일 층에 있는 이라부 리프입니다. 섬 주변 스쿠버 다이빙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엄청 많죠? 바람 방향 때문에 저희가 간 유월엔 섬 오른쪽 포인트로 갑니다.
객도를 따라가 사백팔 호로 가보자. 안녕하세요. <laughs> 그거 얘기하면 그거 얘기하면 아, 사십 대인 거 알죠? <laughs> 짜잔.
호텔 일 층에는 나름 큰 마트도 있어서 간단히 사먹기도 좋았어요.
실제로 이 동네에서 제일 큰 마트라고 하더라고요.
마트야, 마트.
도착한 날은 다른 일행이 복귀하는 대로 식사를 하러 갑니다.
한적하고 좋다.
다이빙 샵 사장님 히로시상이 직접 데려다준 이자카야. 행복한 저녁 식사였습니다. 다음날 본격 다이빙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오,
조식은 간단하고 단정하게 나왔습니다.
밥이다. 짠. 그냥 밥이었고요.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이라부 리프의 강아지 직원들과 아침 인사를 하고 장비를 챙겨서 출발 준비를 합니다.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호텔 정원부터 샵 입구까지도 맘에 듭니다.
섬 반대편은 막네요?
아우, 눈부셔. 하나도 안 보여.
장비 체크, 조립과 이동까지 모두 셀프입니다. 얼른 움직이세요.
첫 해외 다이빙. 오픈워터와 수심 스페셜티 따자마자 와버렸습니다. 강사님이 훈련받던 시절부터 함께 운동하던 분들의 초대로 저 같은 초보가 낄 수 있었는데요. 정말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좀 엉성하고 뒤뚱거리면 어때요? 크크크. 고프로 하나 장만해야겠다.
미야코지마 바다는 다이나믹한 지형이 독특한 볼거리를 만듭니다. 저 아래 낮은 동굴로 들어가야 해요. 공기통이나 호스들이 바위에 걸리진 않을까. 좀 쫄렸지만 멈출 수 없는 호기심과 짜릿함에 너무 신났습니다.
그리고 빛이 내려오는 수면을 올려다보는 경황. 경황이 없으면서도 신비롭고 당황스러우면서도 즐거운 정말 기억에 남는 순간이었습니다. 떼를 지어 장관을 이룬다는 잭피쉬인데요. 어째 오늘은 혼자 있네요.
아, 이래서 동굴과 절벽이 많은 지형이라 랜턴이 필수라고 했었군요.
첫날 다이빙이 끝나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카메라 몇 개인가요?
영아, 너는 네 거를 봐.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둘 다 여기 봐.
너는 너 거를 봐.
어, 여기 봐. 여기 봐. 하나, 둘, 셋.
새로운 경험, 새로운 세상, 새로운 친구, 새로운 바다. 내일은 또 어떤 모험이 기다릴까요?